Happen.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클라이머 메리엄이에요. 이번 미라마 공약은 몬테누이보 남쪽에 있는 꿀창고, 이 창고 위로 올라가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재밌게 시청해 주시고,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 주세요. 창고 위로 올라가는 방법은 오토바이를 타고 이 도로를 쭉 타고 와 주세요. 그 다음에 이 경사길, 이 부근으로 이용해서 올라갈 수 있고요. 속도는 125, 125 이상의 속도를 내셔서 와 주시면은 올라갈 수 있어요. 그럼 보여 드릴게요. 이렇게 올라오신 다음에 오토바이는 이 안쪽으로 후진으로 숨겨주세요. 수짐으로 숨겨주시면 되고요. 이제 이 위에서 주변에 지나다닌 적을 잡아주셔도 되고, 일자 2층 집에 바깥쪽에 미끼를 설치해주신 다음에 여기 숨어 이시다가 파밍하는 적을 잡아주셔도 돼요. 그리고 여기 내려가는 방법은. 오토바이 없이 내려갈 때는 이 계단을 이용해서 내려가 주시면 되고 오토바이를 살려서 다시 이렇게 이동해야 된다면은 나오신 다음에 옆에 있는 철판을 이용해 주세요. 이게 다시 나갈 수 있어요.